음, 까만 거 나왔어? 아, 오늘 그, 어, 규호가 여 쌍용 계곡에 멋있는 이 산속에 그 펜션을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놨어요. 아, 내가 규호가 어제 불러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진짜 행복하죠. 그래서 제가 백오십 킬로미터를 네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여덟 시 반에, 여덟 시 이십 분에 도착하고, 그래서 함께 이렇게, 음, 손이 천에, 처남되는, 어, 처남하고 함께 이렇게 식탁을 가지면서 하나님께 먼저 이렇게, 음, 곡조 있는, 음, 기도를 올리겠습니다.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엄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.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. 간악한 마귀 날 깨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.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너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아, 여기 우리 규호 집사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면서 살았습니다. 이 터전에 어, 기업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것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서도 일을 열심히 하며 함께 행복을 누리며 또 함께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이사갔을 때 나를 만난 사람들은 다 천국에서 함께 동행할 수 있게, 함께 거기서 천국을, 천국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성경에 있는 말씀을 믿습니다. 그대로 따르겠습니다. 하나님, 그 말을 지키고 따를 때 이 땅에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성경대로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하늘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아멘. 아웃.